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파 이십으로 인사드리게 된 크리스오라고 합니다. 저는 피파 십사부터 십구까지 약 삼천 시간 정도의 플레이 타임을 가지고 있고요. 십오를 제외한 십사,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전부 무과금, all icon squad 및 경매장 순수익 최소 이백만 골드, 북미 서버 주말 리그, weekend 리그라고 하죠. 챔피언스 랭커 이십이 권에 한번 들었던 적도 있고, 십 년 만에 한글화가 된 피파 시리즈, 이 피파 이십을 처음 시작하시는 피린이들을 위한 가이드 채널, 가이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첫 영상은 기본적인 컨트롤 세팅, 화면 세팅, 인게임 세팅, 이 세 가지를 간단하고 빠르게 세팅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Let's get it! 첫 번째 경기 세팅입니다. 어, 난이도 레벨이 굉장히 중요하죠. 컴퓨터 난이도에 따라 이 게임이 굉장히 재미가 있을 수도 있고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무과금 유저들에게는 전설 난이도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무과금 유저들이 가장 빨리 골드를 벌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스쿼드 배틀이거든요. 근데 스쿼드 배틀도 난이도에 따라 포인트 합산을 다르게 하게 되죠. 전설 난이도로 오 대 영이 나왔을 시에 가장 안정적인 포인트를 얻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실력이 아직 부족하신 분들도 꾸준히 연습을 하셔서 전설 난이도로 계속 연습을 하시는 것을, 어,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카메라 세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피파 온라인에서 넘어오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원거리 세팅에 조금 적응하시기 편하실 텐데요. 기본 원거리로 플레이를 하실 경우에는 앵글이 가깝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밑으로 쏠려 있는 듯한 느낌인데요. 그럴 경우에는 카메라 설정으로 가셔서 커스텀 설정하신 다음에 카메라 높이 십칠, 카메라 줌 삼, 이게 프로 유저들이 가장 많이 썼던, 어, 세팅이고요. 이 십칠과 삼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 대 영부터 개인적으로 체감을 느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십구 일, 십팔 이, 십칠 삼 이런 식으로, 어, 세팅을 하시면서 자기한테 맞는, 어, 완벽한 카메라 세팅을 하시면 좋고요. 어, 나는 조금 다른 감성을 느껴보고 싶다. 피파 온라인에서만 맨날 보던 똑같은 앵글이 아닌, 어, 약간 콘솔 유저들이 가장 많이 쓰는 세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것은 바로 이 원거리 중계 시점인데요. 어, 현직 피파 프로 게이머들이 가장 많이 쓰는 앵글이고요. 그리고 이 카메라 세팅을 했을 시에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개인기를 하기 조금 편하다는 점. 선수와 선수 간의 간격이 조금 더 보이기 때문에 개인기를 하기 좀 편하다는 점, 그리고 이제 맞은편에 있는 선수가 조금 더 잘 보이기 때문에 크로스, 그리고 방향 전환에 조금 더 용이하다는 점, 이렇게 보시면서, 어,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원거리 중계 시점 같은 경우에도 앵글이 조금 가깝게 느껴지시는 분들께는 커스텀으로 가셔서 십칠 삼 또는 이십 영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쓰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자기에게 맞는 스타일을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컨트롤러 설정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파를 처음 시작하는 분이 아니고서는 무조건 피파 트레이너는 숨기기 하시면 되겠고요. Timed finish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어, 꺼도 무관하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timed finish 연습을 하시면 안 들어갈 것도 들어가고 들어갈 건 더 잘 들어갑니다. 수비수 미리 보기 아이콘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필드에 커서가 두 개가 돌아다닐 때 끄셔도 무방합니다. 왜냐? 어차피 바뀌는 선수는 똑같기 때문이죠. 그 외 나머지들은 어, 건들지 않으셔도 되고요. 혹시라도 어, 나는 로빙 패스를 너무 잘한다, 게이지를 완벽하게 맞출 수 있다, 방향키를 완벽하게 맞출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수동 어, 쓰셔도 로 연습을 하셔도 괜찮고요. 어, 아날로그 질주 이 부분이 조금 중요한데요. 위닝에서 넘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세대 분들은 알원으로 달리기 버튼을 누르시는데요. 지금 보이는 이 불빛 보이시죠? 밑에 가운데 이 버튼으로 달리기를 이제 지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끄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어, 위닝 세대라 어, 아날로그 질주는 꺼놓고 있고요. 만약에 트리거, 트리거로 쓰시는 분들은 아날로그 질주를 키셨을 시에 선수가 트리거 힘에 맞춰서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미세한 달리기 조정이 가능하다는 점, 또 그 외에는 어, 건드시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컨트롤러 세팅으로 이제 넘어갈 건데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클래식으로 쓰셔도 무방하나 이제 위닝 세대, 피파 온라인 이제 컨트롤러로 쓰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슈팅 버튼을 이제 X로 쓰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은 어, 깔끔하게 어, 오른쪽으로 한번 가시면은 alternate라고 있어요. 이 세팅을 기준으로 이제 조금씩 바꾸시면 될 거고요. 감아차기와 전력 질주를 보통 많이 바꿉니다. 이 달리기 버튼이 알원이 편하신 분들은, 알비가 편하신 분들은 어, 전력 질주와 감아차기만 수정해 주셨을 시에 수비로 넘어가도 똑같이 수비, 어, 달리기, 협력 수비 이렇게 세팅이 가능하게 됩니다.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세팅은 alternate, 달리기 버튼, 이제 알비와 알티의 차이 정도. 이제 수비로 가셔서 마찬가지로 달리기, 선수 변경 알비 똑같이 쓰시겠죠. 견제와 협력 수비, 이 두 개를 조금 다르게 쓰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견제와 예를 들어 협력 수비를 바꿨을 시에 감아차기가 엘티, 공지키가 알티, 이 정도 세팅은 어, 충분히 변경이 가능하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컨트롤러 세팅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앞으로 많은 영상 제작 준비 중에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이 인큐베이터 유튜버가 성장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